안녕하세요. 금싸라기TV 구독자 여러분, 김소장입니다. 오늘 저는 천안시 서북구 두정동에 있는 오피스텔 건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와 있는데요. 제가 오랜만에 이제 오피스텔 건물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바로 제 뒤에 있는 이 건물이 되겠습니다. 총 28가구로 되어 있고 원룸, 투베이, 투룸이 골고루 섞인 데다가 또 이렇게 공원을 마주보고 남향으로 지어졌다 보니까 훨씬 집이 밝고 환했습니다. 막상 이제 그 건물 안에 들어가서 공실을 보게 되면 훨씬 더 밝았던 그 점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천안 서북구 두정동 같은 경우에는 다가구나 오피스텔 건물 찾으시는 분들은 잘 알고 계시겠지만 천안시에서도 가장 번화하고 인프라면 인프라, 교통이면 교통 워낙에 잘 갖춰진 곳이다 보니까 세입자 유입은 당연히 말할 것도 없이 좋고요. 우리 건물을 중심으로 해서 주변에 아파트라던가 버스 그리고 두정 먹자골목이 각각 차량으로 다 5분에서 10분 내면 이동이 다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천안 IC 같은 경우는 차량으로 5분이면 가능하고요. 두정역 같은 경우도 두정역 2번 출구 기준으로 도보로도 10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에 있기 때문이죠. 우리 건물 이면도로가 있다면 또 그 앞으로 가다 보면은 북부대로, 그러니까 삼성대로죠. 북부대로 그리고 쌍용대로를 다 끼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회사들의 통근버스, 그러니까 삼성을 비롯해서 직산이나 백석동, 아산 은봉까지 포진해 있는 그 공단들에 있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이 이동하는 그 도로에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보시면 편의점들이 건물 기준으로 한 5개, 4개 기준으로 하다 보다 듬성듬성 이렇게 굉장히 많이 이렇게 포진되어 있어요. 작은 마트, 뭐 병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살기에도 편하고 또 치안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곳에 속합니다. 지금 바로 대치에 보이는 이 회색 건물을 말씀드렸는데 저쪽에서부터 코너에 있는 건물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채까지가 모두 오피스텔로 되어 있어요. 요즘 들어서 오피스텔을 찾으시는 손님들이 굉장히 많고 문의도 많이 이어지고 있고 또 거래량도 좀 많이 늘어있는 편인데요. 제가 최근에 한 달 전에도 이제 코너에 있는 오피스텔 건물을 매매를 해드리기도 했습니다. 우리 건물 같은 경우는 28가구로 오피스텔이고 단독 소유가 되겠습니다. 이 건물 같은 경우는 2006년에서 최대 2008년까지 그때 천안시에 집중적으로 높아지고 있는 인구를 감당하기 위해서 그때만 잠시 동안 허가됐던 그런 특수한 오피스텔임을 한번 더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건물 외관 한번 살펴보시면서 건축물 개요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 우리 건물 소재지는 천안시 서북구 두정동이고요. 대지는 120평, 396제곱미터 되겠습니다. 연면적 같은 경우는 288평이고요. 그다음에 건평은 70평, 승강기는 한 대 있습니다. 세대수는 28개 호실로 되어 있고 주차는 공부상 14대가 되겠습니다. 용적률 건폐율 각각 240, 58% 되겠습니다.
그리고 업무시설로 되어 있고요. 사용 승인일은 2007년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07년 1월 23일이고 건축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 되겠습니다. 건물 내부로 가시면서 주차장부터 이렇게 내부 하나씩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건물 이렇게 양쪽에 있는 건물들하고 비교를 해보면 약간 앞으로 나와 있고 굉장히 깊이 되어 있는 건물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정면에서 남향에서 이렇게 빠져 있는 이렇게 폭은 이렇게 가로 세로 폭만 보면은 다른 건물들하고 비슷해 보이지만 이게 깊이가 다르기 때문에 120평이라는 그 면적이 나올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 건물 보면 주차는 14대가 가능합니다. 네, 맞은편에 보시면 쭉 하얀 실선이 있습니다. 이 하얀 실선대로 주차를 할 수가 있어서 다른 원투룸 건물보다는 그래도 조금은 여유가 있을 수 있고, 또 건물 바로 앞이 이 두정동에서는 그래도 그렇게 많지 않은 공원이 있기 때문에 여기 남향 쪽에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시야도 트여 있고 햇빛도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고요. 좀 답답함이 덜한 그런 건물입니다. 정남향으로 빠져 있기도 하고요. 이제 주차는 이렇게 하고 위에는 CCTV 확인하실 수 있고, 지금은 이제 전문 주택관리 업체가 건물을 주택관리를 하고 있는 그런 건물인데요. 주택관리에서는 이제 건물의 전체적인 관리 그리고 공실관리를 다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뒤편까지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뒷건물하고 같이 화단으로 이렇게 거리를 살짝 뒀고요. 그다음에 뒤쪽에도 쭉 보면 상태가 양호합니다. 그리고 우수관이 양쪽에 이렇게 있고, 건물 내부로 한번 들어가서 살펴볼게요. 우리 건물 같은 경우는 1층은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고 2층부터 이제 5층까지 이렇게 거주를 할 수 있는데 같은 구조로 되어 있어요. 2, 3, 4, 5층이 투룸 하나, two bay 하나, 그리고 원룸 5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엘리베이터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작은 창고 보일 수 있고요. 사실 약간의 그 관리나 보수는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 뭐 깨지거나 그런 건 아닌데 이제 약 20년이 다 돼가기 때문에 조금씩 좀 보수를 해주면 깔끔한 걸 유지할 수 있을 테고요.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는 그린 엘리베이터고 750kg입니다. 승강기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업체에 맡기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 달에 77,000원 내지는 88,000원 이렇게 비용이 나가고 있죠. 저는 지금 5층에 왔고요. 5층에 지금 이 건물 같은 경우는 28개 호실인데 지금 딱 하나 이제 공실인 게 있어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한 2, 3주 전쯤에 제가 여기를 이제 다른 오피스텔 매매하시려는 손님에게 보여드렸었는데, 그때만 해도 또 다른 공실 하나가 있었는데 그거는 벌써 채워졌고, 이렇게 회전율이 굉장히 좋은 매물이라는 거 오늘도 확인을 할 수 있는 게, 그때 있던 공실은 또 바로 나가고 또 이렇게 또 다른 공실 하나가 나왔어요. 근데 요것도 금방 입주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원룸 하나가 있어서 원룸 입주 예정인 방이 있어서 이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천천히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화장실 있고요. 지금 청소를 다 마친 상태고요. 화장실이 다른 원룸에 비해서는 조금 넓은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구조가 일반 원룸이랑 같기는 한데 이제 베란다가 따로 분리되어 있는 그런 방은 아니고요. 오피스텔이다 보니까 베란다가 이렇게 트여져 있는 그런 형태로 또 창문이 크게 나 있습니다. 이중창이고요. 그다음에 요즘에 또 수납장 또 많이 보시니까 수납장하고 그다음에 싱크대, 그다음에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이제 세탁기, 냉장고, TV, 인터넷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방을 이렇게 공실이 새로 나온다고 하면 이 방 같은 경우는 관리비 포함해서 300에 38만 원가량 놓고 있습니다. 지금 들어간 입주 시기마다 관리비가 좀 이제 변동이 있기는 한데요. 이제 포함을 시킨다면 관리비 월세 포함해서 300에 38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지금 5층을 살펴봤고요. 말씀드렸듯이 1호 그리고 2호 각각 2베이 2룸, 나머지는 이제 원룸으로 되어 있는 구조고요. 지금 왼쪽에는 창이 이렇게 크게 나 있어서 남향으로 창이 쭉 나 있습니다. 그래서 계단 올라갈 때마다 채광이라던가 좀 그런 것들을 좀 개방감 있게 볼 수 있고, 엘리베이터 옆쪽으로도 창을 하나 더 둬가지고 환기라던가 또 채광 좋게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지금 저는 4층에 내려왔고요. 구조가 5층하고 4층 이제 다 동일하다 보니까 여기도 1, 2, 이제 2베이 2룸, 나머지 원룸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4층에는 공실이 없고요. 그리고 바닥면도 이렇게 대리석 깔아놨는데 타일이 되어 있는데 깨어지거나 그런 면도 없고, 옆쪽에 타일도 약간의 찍힘은 지금 확인할 수 있는데 깨지거나 탈락되거나 그런 부분은 확인할 수는 없어요. 네, 3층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장 쪽에는 도장으로 마감을 해두셨는데 은근히 때가 안 타는 <laughs> 그런 식이 되겠네요. 그다음에 왼쪽에 이렇게 이것도 튼튼하게 잘 되어 있고, 또 3층도 한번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건물이 18년 차 이렇게 되다 보니까 옆 타일 같은 경우는 조금씩은 이렇게 한 번 더 청소를 해준다던가 좀 까여져 있는 부분을 보수를 해주면 더 좋은 측면이 있을 테고요. 2층으로 내려가고 있는데요. 보면 앞쪽에 확실히 건물이 없으니까 이쪽 남향에서 오는 창문에서 오는 이 밝음이 확실히 건물을 좀 더 이렇게 확 살게 만드는 그런 게 있어요.
그렇다고 저기서 내 방이 다 보이느냐 또 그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 남향 쪽에 있는 방들을 보면 적당한 채광, 그리고 그 남향방을 원룸에 사시는 분들도 굉장히 선호를 하는 게, 이렇게 만약에 앞에 건물이 없으면 당연히 또 햇빛도 잘 들어오니까 보일러라던가 그런 비용을 절감할 수 있기 때문에 방 보러 다니시는 분들은 남향방을 확실히 선호하십니다. 2층도 동일합니다. 3, 4, 5층이 모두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천안시 서북구 두정동에 위치한 오피스텔 건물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건물 같은 경우는 매매가는 16억이고요. 현재는 대출금이 5억 8천이 되어 있지만 사실상 우리가 새로 신규로 이제 대출을 받게 되면 대출금은 상당히 많이 줄어들거나 1억 이하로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 건물의 지금 총 보증 금액은 5억 6,340만 원이고요. 월세 관리비 포함해서 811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월 연임대료로 치자면 9,732만 원이 되겠고요. 총 28가구 중에 지금 10가구가 전세로 되어 있습니다. 보증금을 좀 높이면서 진입장벽은 낮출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건물이고, 또 반대로 얘기를 하자면 이 전세들을 하나씩 월세로 바꾸면 훨씬 더 월세 수익률이 올라가면 당연한 말씀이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적정한 비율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지금 현재 아까 보셨던 공실 같은 경우는 보증금 200에 월세 관리비 포함하시면 200에 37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지금 이 건물이 2007년에 지어진 것에 비해서 건물 상태가 굉장히 좋았지만 그래도 조금씩 손을 보게 된다면 우리 오피스텔이 가장 큰 장점, 수익률 그 자체인데 그걸 훨씬 더 높일 수 있는 그런 가치가 있는 건물이고요. 사실 이 건물 자체가, 오피스텔 건물 자체가 천안시든 뭐 전국에서 봤을 때 이런 특수한 건물이 품귀 현상이 당연히 있기 때문에 이 건물을 조금 더 내가 싸게 사서 관리해 가면서 또 월세 수익률 높이면 당연히 이제 생활비 파이프라인으로, 그리고 노후의 자금 준비하시는데도 훨씬 톡톡한 일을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보여드렸던 오피스텔 건물이 마음에 드신다면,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상단에 금싸라기TV 더골드 부동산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또 좋은 매물 찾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금싸라기TV 김소장이었습니다.